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단은 기쁜 소식을 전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다들 앉으세요. 저도 같이 앉을게요. 자, 제가 오늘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구독자 1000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로 제가 1000명까지 될 줄 몰랐어요. 사실 제 채널의 목적은 저의 취미 활동을 하고 그걸 기록하는 수단이었었거든요. 근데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기록을 하다 보니까 이제 공감해 주시는 분들도 생기시고 나름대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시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물론 이제 욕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감사히 받겠습니다. 되게 감개무량하네요. 뭔가 여자친구를 사귀었을 때보다 더한 벅참과 설레임이 있더라고요. 이 별거 아닌 게 아니더라고요. 앞으로 제 채널은 쭉 제 취미 활동을 기록을 하면서 더 나아가 이제 여러분들이랑 지속적으로 소통을 하고 싶고, 맨날 요즘 꽝만 하는 영상을 찍는데 제 실력이 없는 걸 어떡합니까? 열심히 분발해서 그건 제가 꼭 눈요기할 수 있는 영상을 꼭 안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1000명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기타 다른 채널에 그런 구독자 이벤트를 할 때 그냥 남의 일이구나 그렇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실제로 이거를 하게 됐네요. 물론 1000명밖에 안 되지만 저에겐 1000분은 굉장히 중요하신 분들이고 소중한 분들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당첨이 되고 모두가 당첨될 수 있는 이벤트를 마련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참여해 주시고요. 앞으로 더욱 노력하고 열심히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앞으로 많이 찾아주세요. 바이.
네, 회원 배가 중인 함께하는 사랑밭입니다. 나눔이 배가 되면 모두가 행복한 세상. 사랑밭이 함께합니다. 안내에 따라 번호를 눌러주시면 담당자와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후원 신청, 변경, 기부금 영수증 문의는 1번. 2018년 10월부터 시행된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고객 응대 근로자 보호조치가 시행되었으니 폭언이나 성희롱 등의 언행은 하지 말아주세요. 담당자와 연결된 후에는 통화 품질 향상을 위해 상담 내용이 녹음됩니다.
사랑밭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네, 고생 많으십니다. 제가 그 후원을 하려고 하는데요.
네.
뭐 정기 후원은 아니고 한번 이렇게 후원을 하려고 하는데 그냥 인터넷에 있는 대로 그렇게 제가 후원하고 싶은데 후원하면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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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인터넷 통해서 캠페인 보시고서 마음 가시는 쪽으로 신청을 해주셔도 되고요.
네.
네.
아, 아, 잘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잘 알겠습니다.
혹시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없으실까요?
감사합니다. 어, 네, 고생하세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